어느 마을에 살고 있는 현자 최대감. 어느 날 최대감 아랫사람 춘심이가 다가와 자신의 죄를 고하는데,
대감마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.
그래, 말해보거라.
제가 서방에 고 홀로 산 지 몇 년 되니 어찌나 외로운 나머지 돌쇠의 은밀한 곳을 훔쳐봤습니다. 제 죄를 씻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?
허허, 그럴 수도 있지. 이 대야에 귀한 정수를 담았다. 두 눈을 씻거라.
네, 대감마님.
춘심이가 대야를 가지고 간다. 그때 옥자가 다가오는데,
대감마님, 저도 고백할 게 있습니다.
그래, 말해보거라.
저도 돌쇠가 웃통 까고 장작을 패던 모습에 혹해서 참지 못하고 돌쇠의 은밀한 곳을 만지고 말았습니다.
그렇다면 너도 옥자가 가지고 간 대야의 정수에 두 손을 씻거라.
알겠습니다.
그리고 잠시 후 춘심이와 옥자가 서로 다투고 있는 게 아닌가.
아니, 왜들 그러느냐? 왜 싸우고 있느냐?
그게 말입니다. 서로 먼저 씻겠다고 양보를 안 하는 바람에.
아니, 순서대로 씻으면 되지. 그게 문제냐?
아무리 그래도 대감마님, 춘심이가 빵댕이를 씻은 물에 제 입을 씻을 순 없습니다.